자, 다음 1번. 자, when a patient in a mental hospital. Mental hospital 어디야? 정신병원이야. 정신병원에 있는 환자가 너에게 말을 한대. I want to go home. 나 집에 가고 싶어. 라고 말을 할 때 you don't necessarily. 너는 뭐 하지 않겠어요? Not necessarily 무슨 뜻이지? 반드시 뭐뭐인 것만은 아니다. 너는 반드시 take it seriously. 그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진 않을 거예요. 그죠? 또는 try to help him get the paperwork and permission completed인데 여기 문법 하나 조심해야 되는 게 help him get 할 때는 help가 오형식이야. 그래서 일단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가 생략된 get이 온 것까지는 이해가 될 거야. 그런데 여기 있는 get이 다시 한번 또 오형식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get 뒤에 뭐가 나왔냐면 명사가 한번 나왔고요. 이 뒤에 올 수 있는 게 원래 두 가지거든. 하나는 to부정사. 정확하게 하면 또는 ing입니다. 둘 다 다 돼요. 또 하나는 과거분사 pp형이야. 그치? 지금 여기가 목적격 보어 자리들인데 우리가 to부정사라 ing, 현재 분사를 쓰는 경우는요. 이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있을 때, pp형을 쓰는 건 이 뒤에 목적어가 없을 때거든. 연습 하나 해보면 이런 문장이야. Get your homework done. 무슨 뜻이에요? 숙제해! 이 뜻이야. <laughs> Get pp 썼죠. 그러니까 숙제 끝내놔. 이거거든. Get your homework done. 왜 PP형을 썼어요? 뒤에 목적 없으니까. 이해됐을까? 이 문법이 여기에 적용됐어요. 그래서 그가 뭐 할 수 있도록 이런 서류 작업이나 이런 허가가 완성될 수 있도록 도와주지는 않을 거죠. 이해가 됐을까? 그래서 쌤 봤을 땐 이 부분이 어법 문제로 나오지 않을까. 여기가. 지금 여기서는 PP형 썼죠? 얘네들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그래서 뭐 to complete나 뭐 completing 다 안 됩니다. 알겠지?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야. 물론 여기를 낼 수도 있지만 여기 내주면 thank you죠. 더 쉬운데. 자, 어쨌건 정신병원에 있는 환자가 탈출하고 싶어 하는데 그거 도와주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그죠? However, 그런데 자, when a college student is talking about going home, 자, for holidays. 이런 방학 때 집에 가는 것에 대해서 이 대학생이 얘기하면, 아까는 정신병원에 있는 환자였거든. 이번엔 대학생이죠. 대학생이 말하면 여기서는 이제 영어를 쓰는 건 미국이죠. 우리나라는 땅 떨어 잡으니까 뭐 대학 가봐 서울에서 뭐 용인 정도 오는 거야. 뭐 어려운 일이 아니다. 근데 이제 미국 쪽은 주마다 다르니까. 그치? 예를 들면 뭐 나는 뉴욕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뭐 집은 LA야. 그럼 미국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
그런 대학생이 나 집에 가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지. 그러면 you feel supportive. Feel supportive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야. 아, 잘 안 됐다. 이런 거지. 선생님, 제가 부모님을 1년 동안 본 적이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laughs> 도와주고 싶은 거야. 그리고 offer encouragement. 뭘 제공하는 거죠? 격려를 해주는 거지. 야, 부모님 만날 수 있을 거야. 이러고. 열심히 알바해. 이런 식으로 하겠죠. 자, 이번에 when a manager wants to go home. 자, 집에 가고 싶다고 이제 매니저가 얘기하는 거야. 그지? After a long day of work. 하루 종일 빡시게 일하고 나서 <laughs> 집에 가고 싶어. 나 같은 사람. 나 집에 좀 가고 싶어. 라고 말할 때 you know that the trip is short. 물론 쌤은 이런 얘기해. 지금 학원하고 있지만 쌤 친구, 저기 뭐 동료들하고 일할 때요. 집에 잠깐 다녀올게요. <laughs> 왜냐하면 집에 있는 시간보다 여기서 일하는 시간이 훨씬 기니까. 그치? 집은 잠깐 가서 잠을 자러 갔다 오는 거거든. <laughs> 그죠? 너 같은 경우도 지금 집에 잠깐 다녀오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런 느낌이거든. 그래서 you know that the trip is short. 여행 아닙니다. 여정. 이동. 이동이 좀 더 좋아요. 그 이동이 짧고 그 다음에 that 한 번 더 나오죠? 왜냐면 여기 that절 한 번 나왔고 병렬 구조 한 번 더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He will back. 아우, 안타깝다. The following day. 다음 날 <laughs> 다시 또 출근할 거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죠? 남 얘기 같지 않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psychologist 누구예요? 심리학자. 심리학자가 이제 너에게 말하는 거야. 뭐에 대해서? Going home. 집에 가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정신적으로 집에 가는 거예요. 심리학자라서. 정신적으로 집에 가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근데 왜 집에 가려고 해? To heal the childhood wound. 뭐 하려고? 목적이 뭐야? 어린 시절의 상처, 즉 트라우마 같은 거 있겠지, 그지? 어린 시절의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 정신적으로 너 이제부터 집에 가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지. 너가 지금 예를 들면 성인인데, 응? 너가 집에 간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왜? 집이라는 공간은 나한테 어떤 편안함을 주는 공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심리학자가 뭐 최면술 같은 거 하면서, 최면 치료 같은 거 하면서, 자, 이제부터 red sun 하면 너는 집에 가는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지. 너가 지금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엄마 나 집에 너무 가고 싶어. 기숙사 생활이 갑자기 너무 싫어졌어. 그럴 때가 있겠죠. 친구하고 막 싸우거나. 그럴 때 집에 가고 싶다고. 심리학자가 말하는 거야. Red sun 하면서 너 이제 집에 가는 거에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못 가지만 정신적으로 집에 가는 거에 대해 너가 얘기할 때는, 자, you may begin a new thought process. 새로운 사고 과정을 시작할 수 있죠. 어떤 사고 과정? Last for years. 수년 동안 last 하는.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last는 지속되다고.
얘가 자동사야. 자, 다시 한번. 여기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인 거 알죠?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나오는 동사 가지고 문제가 나올 때 우리는 첫 번째 수일치 따져야 될 거고요. 두 번째 태도 신경 써야겠죠. 물론 마지막에 시제겠지만 일단 두 가지만 먼저 보자 이거지. 그럼 선행사가 뭐냐면 a new thought process예요. 선행사가 단수야. 그러니까 s 붙는 거 맞고. 태도 확인해 봐야겠지? 다시 한번 last는 뭐라고? 자동사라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나오면 틀리냐면 is lasted 이런 식으로 나오면 틀릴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쌤 봤을 땐 수일치보다는 태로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last가 자동사라서. 그럼 몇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새로운 사고 과정, 새로운 과정을, 사고 과정을 너가 시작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심리치료를 받는 얘기죠. 그지? 그러면 내뱉는 말들은 다 비슷해. 집에 가고 싶어 라는 말들은 다 비슷하거든. 지금 잘 보시면요. 쌤이 노랑이로 칠한 것들만. 정신병원에 있는 환자, 대학생, 매니저, psychologist야. 지금 예시가 무려 몇 개? 네 개. 그럼 네 개 공통점. 공통점은 뭐지? 나 집에 가고 싶어. 이건 공통점인데. 그럼 이젠 차이점이 뭐야? 너희가 이런 말을, 나 집에 가고 싶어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반응이 똑같았나요? 다 다르지. 자, 이거야. 사람마다 대상이 누군지에 따라서 반응이 다를 수 있다는 거지. 지금 처음부터 시작해서 예시를 쭉쭉쭉쭉 보여줬다라는 건 공통점도 있겠지만 차이점도 있겠죠. 공통점은 똑같아요. 집에 가고 싶어. 차이점은 뭐야? 네가 그 말을 들었을 때, 우리가 그 말을 들었을 때 반응이 달랐어. 정신병원 환자가 나 집에 가고 싶어 할 때, 어, 그래, 도와줄게. 이렇게 했어요? 그러지 않았어요. 얘가 들었을 때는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 다르잖아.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 우리의 반응이 달라질 수 있다가 주제문이었어. 그래서 이제 못 알아들었을까 봐 더 얘기합니다. 그 다음 보세요. Meaning, 의미는 doesn't come from word. 의미는 어디에서 오지 않아? 말에서 오지 않아. 여기서 말하는 건요, going home이에요. 이 단어에서 오는 게 아니야. 단어에서 오는 게 아니래. Not이 왔어. Not이 왔어. 그리고 the same word. 그 똑같은 단어가. 여러분들 알아듣기 편한 똑같은 wording이 뭐 할까요? Convey different meaning. 그렇지. 서로 다른 의미를 전달하겠죠. 그지? Under 어떤 상황에서 different circumstances. 서로 다른 상황에서는 서로 다른 의미를, 다시 서로 다른 의미를 전달하겠죠. 어떤 상황에서요? 서로 다른 상황에서. 서로 다른 상황에서는 서로 다른 의미를 전달을 하는 거죠. 됐을까요? 자, 그래서 얘들아, 의미라고 하는 건 depends on 한데 이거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지 내가?
뭐뭐에 좌우되다. 그렇지. 뭐뭐에 의지하다, 의존하다도 있지만 달려있다도 있지만 가장 좋은 거 뭐뭐에 좌우된다. 의미라고 하는 건요. 뭐에 좌우된대? Who says the word? 누가 그 말을 하냐? 그지? 누가 그 말을 하냐? 누가 누구에게 언제 그리고 for what purpose? 어떤 목적으로. 어떤 목적으로 그 말을 하냐? 얘도 학교 니네 교장 선생님이 집에 가. <laughs> 가겠어요? 그게 뭘 의미해? 자퇴를 의미하지. <laughs> 그지? 그래, 너는 집에 가도 돼. 이러면 <laughs> 가겠어요, 여러분들이? 안 갈 거예요. 그래서 누가 누구에게 하냐, 언제 하냐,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하냐에 좌우되는 거죠. 의미가 달라진다는 얘기야. 됐지? 그래서 쌤은 대상, 때, 그리고 목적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구나. 마지막 문장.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보이죠? 그러면 앞에 있는 부분이 뭐라고? 원인이고요. 뒷부분에 있는 부분이 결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The 비교급, the 비교급 항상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주제문이기도 하기 때문에 잘 봐야 되지. 자, 지금 보면 어? 주어는 있는 것 같은데 동사가 없어, 선생님. 이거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 비동사가 생략돼 있는 거야. The 비 the 비 만들 때 비동사 생략될 수 있어. 그러면 그 말이, 단어가 뭐 할수록, 흔할수록, 집에 가. 이거 흔한 말이잖아. 흔할수록 뭐 할 수 있대? 그 말이 아마도 더 많은 의미를 가질 수 있대. 흔한 말일수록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거야. 예를 들면 너 참 잘한다. <laughs> 참 잘했다 라고 할 때 다르게 들릴 수 있죠. 그쵸? 그러니까 흔한 말일수록 뭐 할 수 있다? 다양한, 보다 많은 다양한 의미들을 가질 수 있구나. 뭐에 따라서? 아까 위에 좀 빌린다면 누구에게 하냐, 언제 하냐, 어떤 목적으로 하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고 다양할 수 있구나. 됐을까요? 주제문 나온 거야. 좋은 지문입니다. 이런 거 좋아요. 자, 그래서 답은 2번인 것 같은데, 자, remember that the meaning comes from context. 요 단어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뭐야? 문맥, 상황, 환경이란 단어거든. 그래서 아, 뭘 기억하래? 의미라는 건 어디서 오는 거다? 문맥에서 오는 거다. 우리가 말을 하는 상황이요. 됐죠? 그래서 상황에 따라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문에서 안 나온 단어 중에요. 쌤이 요런 예문 하나 기억하면 좋다고 한 적이 있는데 기억하는가? It varies Depending on situations. 그건 무슨 뜻이에요? Depending on, 상황에 따라 다르다. 선생님 이렇게 문장을 써봤지만 이 말의 의미라고 하는 건, 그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구나. 됐죠? 그래서 depending on 이런 표현들 좀 기억하자고. 알겠지?